우리 아파트의 자랑, 상징은 쌍용이고요. 세대수는 768세대, 평형은 5가지 평형, 23.6평부터 42.6평까지 5가지 평형이에요. 동수는 9개동. 답사 코스는 관리사무소부터 이동 옆길, 시계탑, 정문, 단지 내 상가, 동문, 이면도 담장길, 옹벽, 정문으로 둘레길을 돌아볼까 해요. 미추홀구 명물 물대기압계입니다. 10동에 있죠. 복도 계단에 설치된 물대기압계입니다. 주안쌍용아파트 인포메이션 게시판입니다. 물대기압계를 보러 오시려면 10동 건물로 오시면 됩니다. 관리사무소가 있는 관리동입니다. 나무 위에 까치집이 보입니다. 단지 내 횡단보도가 있고 시계탑이 있습니다. 1동 경비초소입니다. 주안쌍용아파트 정문입니다. 주안쌍용아파트 버스 정류소입니다. 단지 내 상가입니다. 단지 내 상가입니다. 단지 내 동문입니다. 단지 내 동문 남쪽문입니다. 단지 안에도 있죠. 이면도로 담장길입니다. 이면도로 담장길입니다. 이면도로 미추홀대로 옹벽길입니다. 아파트 둘레길 미추홀대로 옹벽입니다.